이제 프로스테리드 그 약을 이제 먹었겠죠. 이 탈모에 좋다고 하니까. 예, 그리고 이제 미녹시딜 때문에 이제 그 다모증을 일으키는가 이제 같이 먹었는데, 제 생각에는 정력은 더 떨어질 것 같아요.
어, 피지는 이 그 성분 자체가 약간 산성이거든요. 피부를 자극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피부가 자극이 되면 그 염증이 생겨가지고 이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것이 생길 수 있고, 지루성 피부염이 이제 두피에 생기면 지루성 탈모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우리가 염증 수치 자체는 이제 일종의 뭐 활성산소라든가 사이토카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, 이런 물질들은 조직을 또 손상시키기도 하고 성장을 저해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탈모를 조장할 수 있습니다.
그거는 이제 비듬의 원인에 따라 다른데, 비듬이 이제 예를 들어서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경우에 생기는 경우는 탈모가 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아토피 같은 경우도 사실 그 비듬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리고 다른 이유로 뭐 건선이나 이런 피부 질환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꼭 탈모하고 연결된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.
네, 호르몬과 관련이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가 이 여성 호르몬, 남성 호르몬이 이 두피 또 모낭에 작용하는 기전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, 그 중에서도 이제 과도한 남성 호르몬에 대한 이 예민도를 갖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도 나이가 들수록 남성 호르몬의 비중이 좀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여성 같은 경우에 또 올 수도 있고, 또 여성 호르몬이 또 이 두피에 혈류 유지를 하고 또 이 모낭에도 이 작용을 하는 호르몬인데, 이것이 이제 급격히 감소가 돼서 그것이 또 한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호르몬의 변화가 여성형 탈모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
네, 물론 모발 이식만큼 확실한 방법은 없는데, 저도 사실 모발 이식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, 해보니까 이제 물론 처음에는 이제 이게 새로 자라기까지 오래 시간이 걸리고 새로 이제 모발이 한번 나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쭉 가는데, 어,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그 관리를 게을리하니까 좀 빠져요. 그래서 계속 관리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번 뭐 이런 제품 개발하고도 관련이 있는데, 어떻게 하면 이거 수술 안 받고 계속 이렇게 그 모발을 유지할 수 있는가를 연구하다 보니까 이 제품을 만드는 어떤 아이디어가 생긴 건데, 그래서 요즘에는 이 그 탈모 원인이 유전이나 노화라든가 호르몬의 imbalance가 이제 중요한데, 특히 여기서는 이 노화에 관련된 요새 얘기하는 저속노화 이런 거를 해줄 수 있는 물질을 넣고, 또 호르몬의 어떤 평형 유지, homeostasis를 유지하는 그런 성분들을 많이 넣어서 이런 제품들을 만든 것이 어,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
정력이 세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정력의 상징으로 이 대머리 쫙 해가지고 체격이 우람한 분들을 이제 상징처럼 이렇게 봐왔는데, 실제로 남성 호르몬이 두피에 모낭에 관여를 해서 탈모를 일으키는 거는 맞아요. 하지만 그게 남성 호르몬이 많다 그래서 탈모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이 활성형 남성 호르몬 디에이치티가 예민하게 반응하는 모낭 체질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이 이제 그 같은 남성 호르몬이라고 하더라도 예, 탈모를 일으키는 거지, 남성 호르몬이 많아서 탈모를 일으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에, 머리숱이 많아도 정력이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. 이제 프로스테리드 그 약을 이제 먹었겠죠. 이 탈모에 좋다고 하니까. 에, 그리고 이제 미녹시딜 때문에 이제 그 다모증을 일으키는가 이제 같이 먹었는데, 제 생각에는 정력은 더 떨어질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런 전립선 약 같은 경우에 실제로 우리가 정액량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전립선 액이거든요. 그래서 전립선을 이제 위축을 시키기 때문에, 물론 에, 탈모에 쓰는 프로스테리드는 용량을 뭐 거의 오분의 일 정도로만 해서 작용이 좀 덜할 것이다 하지만 그래도 정액량은 줄어요. 그리고 정액량이 줄면 사실은 이제 정력도 좀 약화가 되는 걸 느끼고, 또 미녹시딜 같은 경우에 이제 혈압이 좀 떨어지면 혈압이 떨어지는 것 자체가 또 정력을 좀 약화시킬 수가 있어요. 실은 이제 우리가 이 약간의 정력이 떨어지고 어, 발기부전이 이제 partially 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그런 환자들한테는 발기부전 치료제 사용을 사실은 주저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, 어, 그런 약을 어쩔 수 없이 복용을 하는데 정력도 많이 떨어졌다 하면은 그런 발기부전 치료제도 같이 복용하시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. 탈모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약을 뭐 프로스테리드는 확실한 효과가 있거든요.
그러니까요.
그리고 미녹시딜도 뭐 효과는 확실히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주안점을 둬서 했는데 발기부전이 좀 오는 것 같다 하면은 발기부전 치료제도 같이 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사실 제가 탈모 환자이기 때문에 제가 뭐 처음에는 약도 먹고 바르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이식수술도 한번 했는데, 어, 계속 이거를 뭐 이식수술 받고 이럴 수도 없고 그래서 제품인가 이런 거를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이걸 공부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이 탈모가 유전적인 거나 노화다 중요하지만 특히 이제 호르몬이 중요하다는 거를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하고 됐고, 그래서 이제 내분비 내과를 공부하게 됐는데 결국 제가 피부과다 보니까 여기에 또 한계가 있고, 그래서 제가 우리 내분비 내과에 또 고수인 우리 저 남 원장님을 생각해서 같이 이제 이걸 어떻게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의견을 내서 이 제품이 사실 만들어진 시작이 거기서 된 것 같습니다.
네. 저도 뭐 탈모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다들 관심들이 많거든요. 저 역시도 관심이 많고, 사실은 근데 이런 피부과적인 뭐 두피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제가 잘 모르고요. 다만 제가 생각하는 이런 내분비적인 관점에서는 이 호르몬도 많이 관여가 되는 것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피부과 우리 선배님과 더불어서 이런 내분비적인 이 점을 보충해 주어서 만들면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같이 만들게 됐습니다. 박수 쳐드릴까?
감사합니다. <laughs>